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상관없는 듯 상관있어 보이는 두 사건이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중국 인플루언서 왕하이는 자신도 짝퉁 가짜 제품의 피해자였다가 가짜 제품 타도의 길을 걷게 된 것으로 유명한 인물인데 최근 자신이 운영하는 채널에 오랜 역사와 전국적 지명도를 가지고 있는 중국 꾸이린 주씨식품유한공사의 일부 제품에 대한 고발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번에 거론된 제품은 주씨 연근가루라는 상품으로 온라인 전국 대형마트에서 판매 중이던 몇 가지 곡물가루와 배합되어 있는 연근가루 제품이었는데 왕하이 측은 주씨식품 온라인 스토어에서 제품을 구매한 뒤 테스트 기관에 보내 성분 분석에 들어갔고 구매한 제품 포장에는 연근 함량 48%로 적혀 있었으나 분석 결과는 단 1g의 연근도 들어있지 않은 0%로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왕하이 팀이 주씨식품을 방문해 해당 분석 결과를 내밀었지만 기업 측에서는 내용에 대해 부정하며 폭력을 행사하기까지 하였는데 이후 당당해 보이던 주씨식품 측은 갑자기 온라인 스토어에서 팔던 제품을 다 내려버리게 되었습니다. 왕하이는 오프라인에서도 같은 제품을 구매해 다시 한번 분석에 들어갔고 역시나 연근 0% 및 연근 대신에 카사바 분말이 들어있다는 것을 다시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는 카사바 분말이 연근가루의 5분의 1로 거래되고 있기에 그 엄청난 차액을 노려 일어난 일로 사건이 커지자 다음날 현지 시장감독관리국은 공문을 통해 왕하이팀 영상이 주씨식품 제품 품질에 대한 법적 증거가 될 수 없다는 내용과 함께 바로 해당 제품에 대한 내부 검사에 들어가 중국 관련 법규에 의거해 처분하겠다고 알렸지만 중국 네티즌들은 평소에는 제대로 관리도 안 하다 일 커지자 급하게 등판한 정부 관련 기관에 대한 불신 가득한 댓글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왕하이 측이 왜 뜬금없이 주씨식품의 제품을 조사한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는데 알고 보니 해당 기업은 이미 다른 전과를 가지고 있었던 곳으로 과거 벌꿀이 단 한 방울도 들어있지 않은 벌꿀을 전국 범위로 판매했다 여러 차례 적발되었던 곳인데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가짜 제품을 만들어 팔다 적발된 기업이 도대체 어떤 힘이 있기에 지금까지도 이런 행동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인지 중국 네티즌들로서는 이 역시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었습니다. 시장 감독국 니들은 평소에는 뭐하고 있는데?
평소에 다들 누구 뇌물이 성의 없나 보다가 작은 신발 신겨버리는 거지.
월초부터 월말까지 앉아서 급여 받을 날 기다리잖아. 완전 힘들다고.
완전 양심 없는 기업의 관련 부서 감독 부실이 드러난 거다.
신고를 안 하면 저것들은 상관 안 한다니까. 쟤들은 범법자들의 하수인이야.
바로 조사를 해! 웃겨 죽음!
고도로 중시합니다.
너무 바로라니까.
그나마 다행이다. 카사바 분말 영양가가 연근가루보다 높으니까.
2024년 새로운 성어 우분무. 현지기업 특색 문화인.
농업사회로 돌아가는 것도 좋을 듯! 적어도 몇 년은 더 살 수 있잖아! 주씨는 지가 지 브랜드 밖으로 깨고 있구만!
깨기는 무슨 이름 바꾸고 똑같이 계속.
뭐나 된다고! 식용유 속에도 석탄 액화연료 들어가는데 다 뭣도 아니잖아. 습관되면 괜찮아질 거야.
이런 것도 되는 거야? 이것도 증거가 안 된다고? 그럼 뭐는 되는 건데?
보호 세력이 있으니 대놓고 저러는 거지! 주씨는 빠르게 검사용 진짜 연근가루 몇 봉지를 만들었습니다.
검측 결과는 연근 과다 검출.
진작에 준비해놨어. 보통 합격한 로트 놔뒀다가 검사받는 거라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모두가 다 좋아.
해당 공장 매년 연근 구매량 조사하면 바로 아는 거잖아. 연근 한 개로 만포대는 만들 수 있는 건데 문제는 쟤들은 하나도 넣지 않았다는 거지.
순수 연근가루 무첨가! 사실 많은 지방시장감독관리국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이름이 있다. 지방 가짜제품 보호국!
주씨 오트밀, 벌꿀밀 생산하는 기타 제품도 아마 진짜일 리가 없어.
주씨꿀에는 꿀이 없고 연근가루에는 연근이 없고 오트밀에는 귀리가 없다니. 95년 이후 매년 수억 매출 올린 회사가 여러 차례 적발되고 처분받았는데 뜻밖의 여전히 생산 중이라니. 감독 부문은 뭐하고 있는데? 설마 니들은 잘 모르는 거야?
난 왕하이를 믿는다. 현지 감독 부문 못 믿겠고 정부 부문 못 믿겠어.
먼저 전해드린 이야기는 국가기관으로부터 기업이 보호받는 이야기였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서민이 버림받는 이야기인데 최근 중국 광동 지역 동관시 모 지역은 사라져버린 환경미화원들로 인해 5일 동안 청소가 이루어지지 않아 하루아침에 거리가 쓰레기장으로 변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관련 보도를 살펴보면 해당 지역 일부 환경미화원들이 급격한 임금 인하에 대해 항의하며 빗자루를 내려놓고 파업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들은 원래 원화 약 19만원에 해당하는 1000위안을 살짝 넘는 정도의 월급을 받아왔지만 이는 매일같이 뜨거운 태양과 비바람, 각종 매연과 싸우며 비위생적인 일을 하는 것 치고는 너무나도 낮고 갈수록 높아만 가는 중국 물가에 과연 밥이나 제대로 먹을 수 있을까 싶은 금액이었지만 이 적은 금액을 또다시 감액하겠다고 알려 환경미화원들이 폭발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다수의 환경미화원들은 용역 파견이나 외주사를 통해 고용되었는데 한 중국 네티즌의 댓글에 따르면 원래 급여는 원화 약 46만원에 해당하는 2,400위안으로 책정되어 있었지만 여러 과정을 거치며 손에 쥐게 되는 건 그 절반인 1,200위안으로 떨어지게 되었고 이마저도 또다시 감액된다면 그들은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었던 것으로 가뜩이나 한국 배터리 공장 화재 사건 이후 알려진 한국 최저임금이 중국보다 몇 배나 많다는 점에 자국 노동 환경에 대해 불만이 고조에 달한 중국 네티즌들로 하여금 사회 밑바닥에서 온갖 더럽고 힘든 일을 하며 다른 시민들의 편안한 생활을 보조하고 있는 사람들의 처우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언론 취재가 시작되며 지역정부관리부문 책임자의 인터뷰가 공개되었는데 새 입찰을 통해 뽑힌 업체에게 요청해 청소 작업에 착수했고 당원 간부들 역시 동원해 함께 쓰레기 청소에 들어가 쓰레기 문제는 곧 해결될 것이라는 내용으로 안타깝게도 이는 이미 새로운 환경미화원들을 고용했고 관리부문 높은 사람들까지 나서 정리하고 있으니 걱정 말라는 것뿐이 되지 않아 중국 네티즌들이 관심 가지던 환경미화원들의 처우 개선에 대한 것은 단 한마디도 들어있지 않은 사태의 본질을 전혀 모르고 있는 듯한 것이었습니다.
파업은 옳은 거다. 쓰레기 청소는 사실 엄청 간단한 거임. 현 당의원의 서기가 앞장서서 5개 팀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번갈아서 청소해라. 연간평가에 포함하면 100% 위생적이고 인건비 아낄 테니까. 공무원 체력 향상도 되는구만. 왜 기꺼이 하지 않으실까?
마녀위안은 너무 적으니까 무조건 올려라! 밑바닥에서 일하는 천여 명의 피땀 흘려 번 돈은 소득이 너무 많으니까 무조건 내리고! 으이그 으이그.
왜 우리는 다들 가장 힘든 일 하면 가장 적은 돈 받는 건데? <laughs>
왜냐면 착취니까.
누군 퇴직하고 뭣도 안 해도 한 달에 만위안 노령연금 받고 다른 사람도 60살 정도인데 청소하면 한 달에 1000위안 받고 다 같은 사회주의 건설자구만. 차이가 왜 이렇게 큰 건데?
정부에서 5천위안 주고 손 한 번 거치면 1000위안. 완전 똑똑하셔. 환경미화원 파업을 지지한다. 누구든 하고 싶은 사람 하라 그래.
층마다 다 쥐어짜는데 하늘이 용서하지 않을 거다. 하늘은 그렇겠지만 속세에서는 용납되고 그것도 아무런 부끄러움도 없으시지.
정부에서는 10위안 쓰고 외주에서 0.5위안 쓰기.
법치사회 아니었냐? 최저임금 기준 있는 거 아님? 왜 집행을 안 하는데? 입법기구에서 조사할 수 있잖아.
다들 마작치고 있거든. 고액급여 받는 공무원들은 저 일자리 원할지 모르겠네.
아마 때려 죽여도 안 할 듯. 저것들한테 기대 마셔. 직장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폭염수당 받고 있는데 쓰레기 치우러 간다는 건 네가 잠이 덜 깬 거지.
이게 바로 지금의 노동자 계급이다.
동관 환경미화원 급여가 1,000 정도인 건 생각도 못했다. 아마 일부 노인들일 듯.
노조는 노조는 노조는!
보아하니 광동은 참 부유한가 봐. 환경미화원들도 천여 위안을 받다니. 층마다 착취하는데 흡혈귀를 찾아내야 된다.
반항을 알리는 첫 총성은 이제 보니 환경미화원이구만.
공평 공정을 외치고 있지만 하는 짓은 형용할 수가 없으시지.
정부도 제3자 하청줘도 되는 거 아닐까? 고위층 동지들 잘 좀 보세요. 당신들 통치하에 일반 서민들은 진짜 너무 어렵습니다.